여러분은 이 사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결혼 사 년 동안 한 여성이 인간이 아닌 성인용품 취급을 당해야 했습니다. 결국 남편의 휴대폰에서 안마방 기록이 발견되었고 그녀의 세상은 그 순간 지옥으로 변했습니다. 이 부부는 아이 없이 결혼 사 년 차였습니다. 결혼 초부터 남편은 아내와 아내의 부모님을 무시했고 문제는 밤에 일어났습니다. 싸우는 날이면 남편은 아내를 잠 못 자게 괴롭혔습니다. 큰 소리로 깨우고 잠들려고 하면 건드렸습니다. 자기 혼자 만족하고 나가버리곤 했는데 아내는 자신이 인간이 아니라 성인용품이 된 것 같은 비참함을 느꼈다고 합니다. 폭언과 학대에 시달린 아내는 결국 일까지 그만두고 정신과 치료를 받기 시작했습니다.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던 어느 날 남편이 샤워하는 틈을 타 그의 휴대폰을 확인했고 안마방, 유흥 등의 검색 기록을 발견했습니다. 충격과 분노로 그녀는 남편의 학대와 무시가 이중적인 삶 때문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. 아내가 기록을 들이밀자 남편은 사과 대신 뻔뻔하게 아내 탓을 했습니다. 내가 문제라서 내가 이럴 수밖에 없었잖아. 이혼을 요구하자 그는 돈 한 푼도 줄 수 없으니 얌전히 나가라는 식으로 무시했습니다. 하지만 아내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간통죄가 폐지되었더라도 배우자의 부정행위는 명백한 위자료 청구 사유입니다. 그녀는 결국 재판상 이혼 청구에서 승소했고 재산분할 오 인정은 물론 남편이 변호사 선임비까지 부담하는 것으로 통쾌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. 여러분은 이 여성의 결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그녀에게 힘이 되어줄 응원과 조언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